가난한 집안에서 태어나 고등학교만 마치고 서둘러 시집온 주인공 지연은 남편과 함께 시어머니 집에 얹혀 살고 있었다. 시아버지가 일찍 세상을 떠난 탓에 시어머니는 오로지 아들과 손주만 바라보며 사는 듯했지만 실상은 지연에게 집안일을 죄다 떠넘기고 늘 흉을 보곤 했다. 게다가 같은 동네 다른 아파트에 사는 시누이 선영은 입만 열면 잘난 척을 늘어놓으며 며느리 지연의 옷차림이나 신발, 가방까지 꼬투리를 잡아 헐뜯었다. 마음에 들지 않으면 시골 촌티 난다라며 웃음거리를 만들기 일쑤였다. 심지어 남편과 딸들까지 데리고 와서는 시도 때도 없이 시어머니 집에 들이닥쳐 밥상을 차리게 했다. 지연은 속으로 울면서도 겉으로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친정이 어려워 기댈 곳 하나 없는 탓에 오직 참고 버티는 수밖에 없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연은 형편이 넉넉지 않음에도 불쌍한 이웃을 외면하지 않았다. 시장에서 만난 할머니께 떡을 사드리거나 아픈 아이를 둔 옆집 아주머니에게 반찬을 나누어 주는 일이 다반사였다. 어느 날 아이를 학원에 데려다 주고 돌아오는 길, 인도에 흩어진 종이 한 장이 눈에 들어왔다. 무심코 주워든 그것은 다름 아닌 로또 복권. 호기심에 확인해 본 순간 눈을 의심할 수밖에 없었다. 무려 1등 당첨 번호였다. 그 순간 지연은 세상이 뒤집히는 듯했다. 오랫동안 눌려 지내던 한이 눈 녹듯 사라지며 가슴속 깊이 묵혀있던 서름이 치밀어 올랐다. 하지만 그녀는 소리 지르지도 곧장 티내지도 않았다. 조용히 마음을 다잡으며 새로운 삶을 준비하기 시작했다. 며칠 후 시어머니와 시누이는 여느 때처럼 지연을 흉보며 웃고 있었다. 내가 무슨 돈이 있어 제대로 된 가방 하나 들겠니? 라는 말까지 들은 그날 밤, 지연은 조용히 집을 나섰다. 모든 준비는 이미 끝나 있었다. 그녀는 거액의 당첨금을 손에 쥔 채 가족도 누구도 모르는 제주도로 향했다. 푸른 바다가 내려다 보이는 언덕 위 전원주택. 시끄럽고 얄미운 소리 하나 들리지 않는 곳에서 지연은 아이와 남편과 함께 새로운 보금자리를 꾸렸다. 아침이면 눈부신 햇살이 창가로 들어왔고 저녁이면 노을빛이 마당을 물들였다. 더 이상 시어머니의 잔소리도 시누이의 잘난 척도 없었다. 이제 지연의 삶은 누가 봐도 진짜 행복이었다. 뒤늦게 소식을 들은 시어머니와 시누이는 아연실색했지만 이미 지연은 그들의 곁을 떠난 지 오래였다. 이제 그녀는 과거의 서름 대신 자신이 꿈꿔온 자유와 평온 속에서 웃을 수 있었다. 풀 스토리는 채널에 올라온 영상에서 보실 수 있어요.